안녕하세요. 골프클럽 H 이형석 프로입니다. 다운힐 라이에서 샷하는 방법, 네, 굉장히 어려우시죠? 제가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운힐 라이에서는요, 지면이 다운힐 라이기 때문에요, 제 몸도 지면과 평행으로 만들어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지면과 마찬가지로 평행이 되게 몸을 만들어주고 어드레스를 해주신 다음에요, 스윙을 하실 때도 이 지면을 따라서 스윙해 주시는 겁니다. 백스윙은 가파르게 올라가시고요, 다운스윙은 낮고 길게 해주시는 겁니다. 연결 동작을 한번 보시면요, 다운힐 라이에서는 이것만 지키고 스윙해 주셔도요, 미스샷 많이 줄이실 수 있을 겁니다.